예, 안녕하세요. 카이젠부동산연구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어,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 있는 더샵 그린워크 일 차 천육백육 동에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장면은 단지 근처에 있는 연성초등학교라고 있거든요. 어, 그쪽에서부터 제가 걸어가면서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그 학교 모습 잠깐 비춰드리고 있고요. 여기서부터 걸어가서 예, 단지 둘러보고 어, 계속 촬영을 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정보 한번 들어주시죠. 예, 단지는 칠백삼십육 세대 총 육 개 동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사 년 팔월이었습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포스코건설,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이고요. 어, 주차는 천백팔십삼 세대, 세대당 일 점 육 대 정도 됩니다. 공급 면적 기준으로 단지의 면적 구성은 팔십오 제곱미터부터 백삼십이 제곱미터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요. 해당 경매 물건의 면적은 음, 공급 면적 기준으로 약 삼십삼 평 정도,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쯤 되는 물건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약 이십오만 원쯤 되는 걸로 케이비부동산에 나와 있네요. 예, 시세에 관한 내용 말씀드릴 건데요. 어, 매매는 현재 상위 팔억 오천 원 정도부터 하위 칠억 오천 사이에 지금 시세가 올라와 있다고 하고요. 최근 실거래가 기록은 이십이 년 십일월 어, 육억 구천만 원이 거래 기록이 있습니다. 예, 전세관에서 말씀드리면요. 상위 평균 사억 구천오백부터 하위 평균 사억 사천오백 사이의 시세가 올라와 있다고 하고요. 최근 실거래가 기록은 삼억 육천만 원, 이십이 년 십이월에 거래 기록이 있습니다. 시세 정보는 제작 당시 기준이고요. 매우 유동적인 내용입니다. 참고로만 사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정가에 관한 내용 말씀드리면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건물은 이십오 평쯤 되는 면적인데 육억 육천오백만 원 책정됐고요. 토지 부분은 사십이 점 구사 제곱미터 이억 팔천오백만 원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감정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 책정됐습니다. 권리분석 또는 입찰가에 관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상단 큐알코드를 이용해 주시면 빠르고 편리하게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매각기일 내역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매 개시 결정은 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에 있었고요. 배당 요구 종기일은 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에 있었습니다.
어, 일 차 경매는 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이 영상 제작일 당일 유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경매는 이십삼 년 이월 삼일 최저매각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열릴 예정이고요. 여기서 유찰된다면 삼 차 경매는 이십삼 년 삼월 십일 사억 육천오백오십만 원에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서 또 유찰된다면 사 차 경매는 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삼억 이천오백팔십오만 원의 최저 매각가로 열릴 예정에 있습니다. 예, 매각기일은요, 추후 변동 가능성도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 바랍니다. 예, 말씀드리는 도중에 단지 정문을 지나서, 어, 단지 내로 진입을 했고요. 단지 안 조경을 가볍게 둘러봐 드리고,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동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권리분석 또는 입찰가에 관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상단 큐알코드를 이용해 주시면 빠르고 편리하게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예, 등기부에 관한 내용 간단히만 말씀드리면요. 말소 기준 등기는 근저당 약 삼억 사천만 원 정도 형, 설정되어 있는 금액이 있고요. 강제경매로 청구되었는데 청구금액은 약 삼천만 원쯤 됩니다. 구체적인 등기부 사항은 여기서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임대차 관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어, 소유자 부인을 아마, 어, 면대를 하신 것 같아요. 현황조사관께서. 그래서 확인을 하신 것 같은데 소유자가 아마 점유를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임대차 관계는 없는 걸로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확인은 필요하다는 점 입찰 전에 꼭 참고 바랍니다. 예, 지금 보시는 동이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천육백육 동입니다. 도착을 했고요. 영상 뒷부분에서 지도로 주변 환경 살펴드리고 추가로 또 설명드릴 부분이겠지만 어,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라는 곳이 있습니다. 유명한 곳인데요. 이 해당 동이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작은 찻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음, 그 채드윅 학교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영상 뒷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그럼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천육백육 동 조금 더 둘러봐 주시고요. 그리고 해당 물건이 있는 천육백육 동 바로 옆쪽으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꼭 단지 내 어린이집은 촬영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찾았습니다. 어, 구립 어린이집이었습니다. 한번 살펴봐 주시고, 예, 저는 그럼 지도로 넘어가서 주변 환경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도로 넘어와서 주요 지점 직선거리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어, 북서쪽에 인천 연송초등학교 초반에 보여드렸던 학교죠. 약 이백 미터. 그리고 남쪽으로 시-, 신정초등학교가 약 이백팔십 미터. 그리고 유명한 학교죠. 채드윅 송도국제학교가 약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신정중학교가 그 건너편으로, 어, 약 오백오십 미터. 그리고 역시 유명한 고등학교입니다. 지역에서 그 자립형 사립고고요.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가 약 육백 미터. 그리고 대중교통은 국제 업무지구역이 약 구백오십 미터. 그리고 공원 쪽으로 센트럴파크역이 약 팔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고요. 공원으로만 그냥 가시려면 센트럴파크는 약 오백 미터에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해당 물건이 있는 일공구 지역은 주로 노란색 부분 준공지역으로, 어, 준공이 어느 정도 돼 있고 일부 공사 중인 곳이고요. 대부분의 지역은 푸른색 실시 계획 지역입니다. 계획이 확립돼서 진행 중인 곳입니다. 예, 지적도로 넘어와서요. 해당 물건이 있는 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북동쪽으로는 자연 녹지 지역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 있는 쪽이죠. 그리고 서쪽은 역 쪽으로 주로 고층 업무 시설들이 모여 있는데 이쪽이 일반 상업지역, 남쪽으로는 센트럴파크가 있기 때문에 주로 자연 녹지 지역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지 바로, 어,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길 건너 작은 찻길 하나 건너 있는 쪽에 유명한 학교가 하나 있어서 해당 물건지와 직접 연관은 없지만 소개해 드리려고, 어, 해당 학교의 사이트에 있는 자료를 제가 가져와서 편집해 봤습니다. 채드윅 송도국제학교고요. 예, 이천십 년 구월 그 미국 엘에이의 명문사학 채드윅에서 송도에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예, 다양한 시설들을 바탕으로 여러 액티비티들 그리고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학부모님들이 남겨놓으신, 어, 코멘트들이 학교 홈페이지에 있길래 제가 편집해서 가져왔고요. 뭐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인성교육까지도 책임지고 있다는 뭐 내용들이 있네요. 예, 저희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법원 등록 매수신청 대리인 카이젠부동산연구소를 소개합니다. 매수신청 대리, 경매 컨설팅 보고서, 임장 영상 제작 서비스를 의뢰하실 수 있습니다.
매수신청 대리는 입찰대행 또는 동행 서비스입니다. 또한 컨설팅 보고서를 제공하며 낙찰 시 명도 진행도 가능합니다. 법원 등록업체는 공제보험을 통해 매수신청 대리 시 발생할 수 있는 위임인의 손해를 보장해드립니다.
컨설팅 보고서는 입찰대행 필요 없이 물건 정보, 권리 분석, 시세 분석, 입찰까지 제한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임장 영상은 현장 임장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대신 임장하여 촬영해 영상보고서의 형식으로 제공합니다.
의뢰는 전화, 네이버 엑스퍼트, 카카오톡 채널로 가능합니다.
지금 의뢰하세요.